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어? 아, 왜 저래?
나 이거 진짜 못 참아.
아, 나 이건 아니야. 진짜 너무 진짜 짜증나.
나 이게 나 진짜 싫어.
저게 왜?
아, 미친 거 아니야?
왜 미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맞아?
말해봐. 뭔데요?
아니.
남자 외투 벗어준 거 맞아요?
아니, 여봐요.
미국에서는 boyfriend hood라는 얘기도 있어요. 남자친구 후드 집업을 여친만 해야 된다라는 그게 있어.
거긴 미국이고.
여긴 대한민국이고.
From Korea.
아니 근데 그게 약간 남자친구의 체취나 이런 게 있어서 그런가?
애플 향 밴다니까요?
그게 약간 내 남자친구가 back hug 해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아, 예를 들어서 우리 작가가 나가는데 추우니까 밥 한번 떠보면 내가 주면 안 돼?
아, 근데 지금 솔직히 상황이 둘이 묘한 기류가 있잖아.
그 작가랑 아니잖아요,
있었잖아. 둘이.
일관계잖아, 주방남녀.
그래. 아니야. 지금 여기 출연료 받고 일하는 거야.
주방남녀 일하고 있잖아, 지금. 왜 애가 춥다는데 그걸 벗어주지?
그래, 볼링도 같은 팀이었고.
그래.
이름도 똑같다.
안 돼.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웬만하면
외투 논란 이거 나와. 패딩 논란 나와. 패딩 논란.
추우세요? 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 봐! 왜 먼저 준 거야?
아, 매너잖아.
원래 이렇게 친절하신가요? 아, 이런 건 못 봤죠. 너무 재수없네요.
추위에 떨고 있는 애플 겉옷 벗어줄까 하고 했었죠.
no라고 했었죠.
근데 먼저 겉옷을 말도 안 나와.
아, 추우니까 여자들 손 차갑잖아.
그래. 매너, 매너.
아, 진짜 안 돼. 오빠들 진짜 안 돼. 이거는 오빠들도 알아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알았죠? 엄한 여자가 벗어달라 그러면 벗어주지 마.
엄한 여자가 막 동상 걸리고 막 죽기 일보 직전에 벗어주지 마.
그냥 가. 꿋꿋이 앞만 보고 가.
갔다 와서 입이 돌아가 있어도.
그냥 가. 앞만 보고 가.
알았어.
우리 뭐 맥주라도 시킬까? 어때요?
저는 소주를 먹겠습니다. 저 배가 불러가지고.
저도 그럼 소주로.
네, 좋아요, 좋아요.
뭐든지 같이 하려고 하나 봐요.
많은 것 같아요.
저 전화 와가지고 전화 한 통화 받고 올게요.
네네. 맥주 빠져, 막 이러면서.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요 소주잔 이거 좀 치울게요. 요 소주잔 이거 좀 치울게요.
한 개는 주셔도 됩니다.
한 개 왜요?
아, 드신다는데?
아, 맞다, 맞다.
아니, 왜 저렇게 챙겨주지?
지금 잊고 있어.
아, 맞아, 맞아.
잠깐, 뭐야?
아니 뭐야?
매너래니까. 매너야 매너.
아직도 입고 있어?
육회도.
이거 아까 벗어주셔서 감사해요. 되게 sweet하시다.
그렇죠.
옷만 신경 써요, 옷만. 향이 배잖아, 향이.
그래, 우리랑 똑같잖아.
내가 말했잖아.
집에 가면 샤워하잖아.
그래. 아 드라이클리닝 맡기면 되잖아. 뭔.
내 남자의 향이 다른 여자한테 배잖아.
그것도 싫고 다른 여자의 향이 내 남자한테 배는 것도 싫어.
스타일러, 스타일러. 그래서 스타일러가 있는 거야.
살균 넣어, 살균.
그래. 아, 이 향에 되게
아, 이게 되게 예민하구나. 나 진짜 의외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불륜 드라마에서 어떻게 알아내요?
킁킁으로.
낯선 향이다.
그래.
이러면서 하잖아.
맞아, 맞아.
진짜 아주 그냥 개코들 납셨다. 개코들 납셨어. 아유.
좀 MZ 분들은 건배사 같은 거 하나요?
5일 연속 술 드셨다고 했잖아요. 아는 거 없어요?
만약에 전라도 버전으로 만든다면?
와우.
오라이. 갑자기 쑥스러워가지고.
아, 저 아이예요.
이게 너무 옆자리에 앉은 걸 잘했네.
저한테 이제 관심 주지 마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렇죠, 빨개졌죠.
와.
진짜 아이가 많다.
이거 설레.
오, 어떡해. 아유 뭐.
진짜 아이가 많나 봐요.
어, 어떡해.
이멤버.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마셔봐요.
아, 그래요? 맥주 드실?
아니, 맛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와우.
네네.
먹어도 되나요?
뭐 드릴까요?
죄송해요.
손 다 마시죠. 이거 드릴까요?
왜 이렇게 챙겨줘?
Sweet하시다. 잘 챙겨요.
아니, 그러니까 문제는 여러분 그거예요. 애플녀만 챙겨요.
맞아.
지금.
아니, 다른 사람들 다 알아서 하고 있잖아.
그래.
그게
아니, 지들이 건져 먹잖아.
근데 저거는 봐봐요. 밀착 케어. 거의 애기 케어하듯이 지금 계속.
아니, 근데 저기가 여자분 있는 데가 안 들려요, 이쪽이.
그리고 봐봐, 저 구석이잖아.
구석이라 들리지가 않아.
그래.
아니 저기 가봤어 둘이가? 인테리어 업자야?
딱 보면 알지.
딱 보면 답이 나오고.
딱 보면 알아. 하나도 안 들려.
저 끝자리 외로운 자리야.
저기 소외되는 자리야.
챙겨줘야 돼. 챙겨줘야 되는 자리야.
그럼.
뭔 소리예요?
드실래요?
먼저.
아니 봐봐 지금 옆만 보고 있잖아.
저 진짜 조금만 주셔도
아, 네네.
누구 거예요?
제가 건배사 생각해서 막 담았어요.
너무 많은데? 바꿔 드실래요?
아, 네.
드실래요?
아니면 차라리 나눠 먹지 않아요? 차라리 나눠 먹지 않아요?
아, 쉐어 시스템.
아, 왜냐면 음식물 낭비하면 안 돼요.
<laughs> 뭔지 알지?
환경부예요?
아나바다예요.
셰프잖아, 셰프.
오빠도 그만해.
아, 저 형 셰프야.
아, 제발 좀 빨리 솔직하게 얘기해! 솔직하게 얘기해! 니네 못하지 말이 안
셰프의 음식물 사랑, 어? 남기지 말자.
계속 쳐다봐, 그리고 힐끔힐끔.
이거 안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안고 계세요.
아니.
아, 왜 저래?
아니, 왜 본인 옷을?
애착 겉옷이야, 뭐야. 이걸 왜 안고 있으래?
왜 why?
봐봐.
똑같잖아. 굳이 왜?
됐어. 맛있어.
좋다, 좋다.
약간 탤런트 그분 좀 닮으신 것 같아요. 좀 닮으신 분 좀 있지 않아요?
아, 약간 김영광님 닮으셨어요.
진짜 아니에요.
김영광 안 닮았어.
옛날 때는 공명 들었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네, 약간.
아, 있어.
공명 있고.
이서진 씨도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그러네, 그러네.
진짜 조만간 스타셰프 되실 것 같아요.
제발 그만.
와, 이제는 뭐 터치가 자유로워.
계산은 저희가 다 하고 갈 거니까는 여러분들 먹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 되고요.
진짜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제가 그 상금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가장 많이 맞추신 네, 이 팀께 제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세 명이서 팀이었구나.
대박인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먼저. 둘만의 시그널 같잖아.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